구로구 제3선거구 출신 존경하는 서호연 의원님의 질의가 있겠습니다. 아울러 서전 요청에 따라 질문 시간은 답변을 제외한 25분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서호연 의원님 나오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천만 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김현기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오세훈 시장과 조희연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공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정자치위원회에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이번에 제18회 지방자치 경영 대상을 수상한 구로구 제3선거구 출신 서호연 의원입니다. 제11대 의회 첫 행정사무감사를 마치면서 더 나은 서울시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으로 본의원은 지역 현안에 대해서 질문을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서울시 서남권의 교통을 책임지고 있는 서부간선도로에 대해 서울시의 선제적인 교통정책 마련의 필요성과 공원 녹지 공간 확보와 문화시설 확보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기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서부간선도로는 1988년 준공된 금천구 시흥동 기아대교서부터 영등포 성산대교까지 이르는 길이 12.4km의 왕복 4차로의 국도입니다. 서부간선도로를 통행하는 차량은 하루에 평균 12만 대, 수도권 서남부 지역의 교통량을 소화해내고 있습니다. 서부간선도로는 정통적인 상습 정체 구간으로서 서울시 도시고속도로 중 통행 속도가 매우 느린 도로 중에 하나입니다. 이에 서부간선도로의 교통량을 분산하기 위해서 2010년부터는 지하화 사업이 진행되고 지난 9월 1일 영등포 양평동 성산대교 남단에서 금천구 독산동 금천 IC 구간에 걸쳐 설치된 왕복 4차로 연장 10.33km 소형 전용차 서부간선 지하도로가 개통이 되었습니다. 서부간선도로의 상당한 교통량을 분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서부간선도로 지하도로 개통에 따르면 문제점과 민원 또한 발생하고 있습니다. 첫째, 지상도로의 지하화에도 개선되지 않는 소음 문제입니다. 당초 서부간선도로 지하로 지상도로의 교통량 축소를 소음도 많이 줄어들 것으로 생각이 되었으나 여전히 교통량과 소음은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둘째, 서부간선도로 지하도로는 구로구를 관통하고 있으나 정작 구로구 주민들에게는 서부간선도로 지하도 이용은 그림의 떡입니다. 서부간선도로 지하도로는 구로구를 통과하지만 구로의 지하도로 진입도로나 진출 시설이 설치되지 않아서 사실상 구로구 주민들이 엄청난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하도로 배영구는 구로구에만 2개를 설치해서 주민들의 민원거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전 시장 때 이로 인해서 설명회도 가졌지만은 서울시는 일방적으로 지하차도 건설을 시행하였습니다. 배영구를 통해서 마구 뿜어져 나오는 지하도로의 내부 매연은 구로구의 다수의 교육시설, 주택, 밀집지역으로 향해 주민들의 건강을 해치고 있습니다. 구로 주민들 분노하고 있습니다. 배영구 관리 문제도 서울시에서 적극 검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서울시 안전총괄실과 도시기반시설본부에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서부간선도로 일반화도로 및 친환경 공간 조성 사업의 그 해결책을 갖고자 합니다. 2021년 12월 서부간선도로 일반화 추진 과정에서 설명회를 듣고 주민들의 5,000명의 서명을 받아 고척교 평면화 반대, 구로 1동 고가차도 철거 반대 의견을 서울시에 제출을 하였으나 서울시는 주민의 의견을 묵살하고 8월 달에 설계를 고시를 하였습니다. 2013년 1월부터 2025년 12월까지 계획되어 있는 본 사업은 영등포구 양평동에 소재한 목동교 구간에서부터 금천구 독산에 소재한 금천교까지 약 8.1km 구간의 시행 사업으로 구로구의 구간은 총 3.6km이며 2023년 1월에 착공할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세부 시설은 도로의 녹지를 조금 넓히고 도로상에는 횡단보도와 신호등, 육교의 설치가 전부입니다. 서부간선도로를 일반화 도로로 할 경우 횡단보도가 설치된 관계로 차량 속도는 약간 줄어들 수 있으나 차량 통행량은 줄지 않아 정체 현상은 불가피하고 도로변의 녹지를 조금 넓혔다고 하여 녹지를 휴식 공간으로 이용하는 주민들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지난 9월 28일 서울시 도시기반시설본부에서는 구로구의 약 200명을 대상으로 개최한 주민 설명에서 구로 1동 신도림동 주민들은 일반화 도로를 자체를 적극 반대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주민들은 서부간선도로 일반화 도로 사업 중 고척교 평면화, 9일 고가차도 철거에 대해 강력한 반대 의지를 표명하였습니다.
오세훈 시장님, 이에 대해 알고 계십니까? 그에 대한 생각과 입장은 무엇인지 밝혀주시기를 바랍니다. 서부간선도로 지하도로 일반화 사업 추진과 관련해서 2021년 2월 8일 서울시의 민원 창구인 응답소에 제기한 민원에 대해서 2월 16일 서울시 도시기반시설본부장은 신도림동 293번지 일대 도시환경정비사업 계획을 포함한 소음 대책을 수립하여 한강유역환경청에 협의를 요청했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환경영향평가서 등 작성 등에 관한 규정 5조 1항의 규정에 따라서 신도림동 293번지 일대 도시환경정비사업은 현재 용도지역으로 준공업지역에 해당되지만은 계획이 확정된 사업인 만큼 공동주택 등 판단하여 소음 기준치가 주간에 60데시벨 이하, 야간에는 55데시벨 이하로 소음 저감 방안을 수립하고 소규모 평가서에 반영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도시기반시설본부에서는 소규모 환경영향평가를 시행하면서 구로구 내 서부간선도로 지역이 주거지역이 아닌 준공업지역이라고 비주거 소음 기준치를 적용해서 주간에 70데시벨, 야간에 60데시벨 이하를 적용을 해야 했습니다. 그 결과 사업인과 협의기관인 한강유역환경청은 준공업지역이 아닌 주거지역의 소음 기준인 주간 60데시벨 이하, 야간 55데시벨을 적용한 저감 방안을 수립할 걸 요구하고 있으며, 한강유역환경청의 요청에 따르면 방음벽 높이를 57m 이상 설치해야 하지만 사실상 설치가 불가능하고 일반 도로에 덮개를 설치하는 방법이 합리적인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서울시 안전총괄실과 도시기반시설본부에서 적극 행정의 일환으로 서부간선도로의 일반화를 추진하면서 소음 기준치를 비주거가 아닌 주거 기준에 맞게 환경영향평가를 조성하여 줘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서부간선도로가 비주거 지역에 위치한다고 비주거 기준치를 적용을 한다면은 도로 설치로 발생되는 소음 방지 대책을 서부간선도로변 주변에 책임을 전가한 사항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서울시 자치구별로 확보가 있는 공원 비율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서울시 자치구 평균 공원 녹지율은 2021년 기준 31.29%, 그러나 구로는 25.42%로서 서울시 평균 공원 녹지율에 미치지를 못합니다. 특히 구로구 내 공원 중 91.67%가 구로는 갑과 을이 있는데 갑 지역에 산이 포함되어서 을 지역에는 8.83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clears throat> 구로구 신도림동 지역 주민들은 불만의 목소리가 높아 있습니다. 따라서 본의원은 소음 문제와 공원 문제, 차량 정체 문제 등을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서부간선도로 상에 덮개공원 설치를 제안하고 합니다. 덮개공원을 설치를 했을 때 약 7,800평의 면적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타당성 조사를 거쳐 구로 을 지역에 녹지공간 조성을 요청한 드리는 바입니다. 만약에 본의원 의결대로 구로구를 을지역에 위치한 서부간선도로 5분교에서 신정교 구간 상부에 덮개 공원이 설치가 된다면은 첫째, 도로를 <clears throat> 지하할 수 있어 차량에서 발생되는 소음원을 원전 차단할 수가 있고, 둘째, 구로구 을 지역 주민들의 부족한 공원 문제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셋째, 도로상의 방웅벽과 횡단보도, 육교의 미설치로 인한 안양천의 이동 통로를 확보를 할 수가 있고 차량 정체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넷째, 기존 서부간선도로가 유지되어 교통량의 감소 없이 원활한 차량 통행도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서부간선도로상에 덮개공원이 설치가 된다면은 구로구 을지역의 공원 녹지 환경이 개선되어 안양천 공원에 대한 주민들의 시민들의 접근성이 크게 향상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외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미국의 보스턴 더빅 디그, 스페인의 바르셀로나의 론다 디엘트 등 사례와 같이 서부간선도로 덮개공원은 차량의 이동성과 시민의 안양천변 공원 접근성 확보와 차량 소음 방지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으며 국내에서도 망원동 초록길 덮개공원, 도로 상부에 덮개공원을 설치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도로의 상부 덮개공원이야말로 서부간선도로의 교통량 소화 및 녹지공간 확충 및 도로 소음 차단을 위한 근본적인 해결책인 만큼 오세훈 시장께서는 적극적인 반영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요청드리겠습니다. 이제 시장님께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답변을 위해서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장님, 구로구 주민들은 서부간선도로 지하도로 사업을 주민들과 충분한 소통과 의견 수렴이 이루지 않은 채 지하도로가 박원순 시장 때 이루어졌습니다. 이 가슴 아픈 상황으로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상부도로를 일반화로 도로를 만드는데 우리 시장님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예, 이미 두 차례 주민설명회를 시행을 한 바가 있다고 보고를 받았고요. 어떤 점을 염려하시고 반대하는 입장이신지도 이미 전달을 받았습니다. 또 오늘 또 의원님도 설명을 해주셨고요. 고척교 평면화 반대, 또 9.1 고가교 철거 반대, 이렇게 구로 1동 구간의 일반 도로화 사업 시행에 대해서는 분명히 반대하는 입장임을 전달을 받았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즉답을 드리기가 어려운 것이 이 해당 구간을 복개해서 녹지 공간을 조성하는 것은 안양천 제방의 안정성과 관련된 사항이기 때문에 안양천 관리청, 다시 말해서 한강유역 환경청과 협의가 선행이 돼야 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한강유역 환경청과의 협의 결과에 따라서 상부 공원화 사업과 별건으로 검토하는 게 현재로서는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고요. 방금 전에 저 그림 저렇게 그 덮개 공원화를 하고 그걸 지하화하면 정말 좋겠죠. 뭐 더 이상 좋을 수가 없겠죠. 다만 모든 건 형평성과 비용의 문제인데 전후 앞뒤로 그 똑같은 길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저 구간만 덮개 공원을 한다 그러면 다른 지역도 다 해달라고 나서실 게 불을 보듯 예상 가능한데, 그런 점 때문에 좀 더 깊은 숙고가 필요하겠다, 그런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한 타당성 조사를 해서 우리 구로구 주민들에게 좋은 소식을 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지역구의 박칠성 의원도 계시고 또 시의원들도 모든 걸 공감해가지고 모든 뜨거운 감자이기 때문에 시장님께서 깊이 생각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예, 잘 검토하겠습니다.
일반화 도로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주민들은 사실은 일반화 도로를 굉장히 좀 반대를 하고 있는데 무슨 시장님의 생각이나 대안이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시면.
도로라는 게 항상 기능을 하려면은 병목 구간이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야 그 긴 구간의 도로가 다 제 기능을 할 텐데요. 어느 한 구간이라도 병목 구간이 생기면 전체 도로가 다 효용이 떨어지겠죠. 그런 점도 좀 감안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다만 지금 구로 1동 주민분들께서 왜 반대하는지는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을 전제로 해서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차례로 돌아가십시오. 네, 상부도로 일반화 도로 사업에서는 주민의 의견이 충분히 수렴되어 실시 설계 계획 변경을 위한 사업 재검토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그리고 구로 1동 차량기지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량기지가 사실 20년 동안에 그 선출직 의원들이 너무 차량기지를 이용해 먹고 거짓말하고 정말 주민들에게 많은 슬픔을 주고 한 부분인데, 이번에 오세훈 시장님이 시장 취임하고 나서 이 부분도 빨리 좀 해결해 주셨으면은, 물론 시장의 문제가 아니고 이것은 국토청이나 국토청이나 상부기관이나 코레일이나 시장과 구로구와 광명시가 힘을 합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은 서울시가 주도해서 정말 구로 주민들의 아픔을 달래주는 시장님이 되기를 기대하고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본 의원이 시정한 질문 내용에서는 서면으로 상세히 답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본 위원회 시정 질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네, 서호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